이번 식단의 세 가지 반찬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유채나물 무침입니다. 유채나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활발하게 촉진시켜 배변활동을 도와 변비 예방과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소금 살짝 넣고 물이 끓으면 유채나물 넣어 살짝만 데쳐주고 찬물로 헹궈 물기를 쫙 빼서 볼에 넣어주세요. 알룰로스 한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고추장 한 큰술, 식초 한 큰술 넣고 코리안 디엔에이 다져서 한 큰술 분량 넣어주고 손맛을 첨가하면 유채나물 무침 뚝딱 완성입니다. 두 번째는 느타리버섯 무침입니다. 느타리버섯은 수분과 섬유소, 섭식억제 물질 등으로 인해 비만 예방에 우수한 특성을 보이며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소금 넣고 물이 끓으면 느타리버섯 넣고 일, 이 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헹궈 물기를 쫙 빼주고 볼에 넣어주세요. 코리안 디엔에이 다져서 한 큰술 분량 볼에 넣고 국간장 일 점 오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참깨 취향껏 넣고 손맛을 첨가하면 느타리버섯 무침 뚝딱 완성입니다. 세 번째는 닭가슴살 간장치킨입니다. 닭가슴살은 메티오닌을 비롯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간 기능에 도움이 되고 지방이 거의 없고 단백질이 가득해 근육 보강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현미 라이스페이퍼는 반으로 잘라 뜨거운 물을 부어서 담가주세요. 현미 라이스페이퍼에 닭가슴살 올리고 이쁘게 모아주고 종이 호일에 오일 살짝 뿌리고 닭가슴살 올리고 다시 오일 뿌려주고 오븐에서 이백 도로 이삼십 분 정도 구워주었어요. 양념으로는 먼저 마늘 두 통 정도 반 썰어주고 양파도 팔분의 일 개 정도 다져주세요. 다진 대파는 한 큰술 분량 나오게 썰어주고 생강도 일 작은술 분량 정도 썰어주세요. 냄비에 물과 간장을 사분의 일 컵씩 붓고 알룰로스 두 큰술 넣고 손질한 마늘, 양파, 대파, 생강을 넣고 한번 끓인 다음에 전분물 넣고 농도를 맞춰주세요. 볼에 잘 구운 닭가슴살 치킨 넣고 간장 양념을 입맛에 맞게 뿌리고 그래놀라 뿌려서 버무려주면 닭가슴살 간장치킨 뚝딱 완성입니다. 밀프렙통에 현미밥 펼쳐주고 삼분의 일은 유채무침 올려주고 가운데는 닭가슴살 간장치킨 올려주고 나머지는 느타리버섯 무침 올려주면 식단 도시락 하나 뚝딱 완성입니다. 그럼 다들 맛있게 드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